남성 우월. 아주 좋은 집안이야. 남자 중심의 집안이야. 그러면 여기에 누가 있어요? 어머니, 며느리, 딸, 손녀, 다 명절 증후군 들어가요. 다 한 명도 안 빼놓고. 명절만 돌아왔다 그러면 다 명절 증후군이야. 남성 우월증. 왜? 지들은 기분만 좋으면 끝이거든.
그럼 그 집안에 있는 사람들은 여자를 치료해 줄 생각을 못하고 하는
전혀 안 하지. 전혀.
스스로도 힐링하는 방법을 찾아야겠네.
그러니까 여기는 둘 중에 하나지. 아예 억압을 하고 살던가, 아예 강박을 갖고 살던가.
한번 뒤집어 엎어야 되겠네요.
심리장애 들어가 다. 여긴 다 심리장애 다 들어가.
집안을.
볼 것도 없어. 전 집안이 다 심리장애야. 전 집안이. 근데 재밌게도 정반대 현상이 한 번 있다고 생각해봐. 여성 우월이야. 응? 여성 우월 집안이야. 그럼 어떻게 될 것 같아? 여성 우월 집안이야.
남자들,
남성 우월 집안인데 여성 우월 집안이야. 어떻게 되는 줄 알아?
남자,
이미 여자들은 다 심리장애야. 남자들은
욕심내.
다 심리장애야. 이게 참 재밌어요. 여기는 다, 이 집안은 똥채로 그냥 아예 다 심리장애야. 볼 것도 없어. 다 각자 플레이야. 여성 우월주를 가는 데는 그래요. 근데 여기는 남성 우월 집단은 남성은 게 하나. 지들 멋대로 가고 있으니까. 근데 여자들이 다 심리장애 들어가요. 여기는 다 심리장애예요. 이게 극과 극은 통하는 게 있다니까. 심리장애다 이렇게 통해. 근데 여기 남성 우월에서는 뭐가 만들어집니까? 남성 우월이라는 이 자체가 이 남자들이 심리에 문제가 생긴 거지 장애인지 아닌지는 가봐야 돼요. 장애인지 아닌지는. 남성 우월이라는 게 별게 아니에요. 뭐가 우월입니까? 기분대로 가는 거예요. 기분대로. 지들 기분대로. 그럼 여기 남성 우월 집안이야 그러면 요거 남성이면 누가 있어요? 아버지, 아들, 또 뭐가 있어요?
손자,
오빠, 아니,
사위, 그 다음에 또 뭐예요?
손자.
손자. 다 따로 놀아요. 서로 기분이 맞으면 맞는 사람들끼리 놀고, 기분이 안 맞으면 우월 집안은 볼 것도 없어요. 남자들은 무조건 자기 기분대로 움직여져요. 그래서 기분이 나쁠 것 같으면 안 가. 안 가면 돼. 안 가. 이제 안 가면 누가 죽어요? 이거 아들이 안 왔다 그러면 누가 죽어요?
며느리,
며느리가 죽죠. 그 다음에 손자가 안 가면 누가 죽어요? 며느리 죽죠.
며느리,
그죠? 사위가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 누가 죽어요?
며느리.
며느리가 죽죠.